안녕하세요. 저는 오산침례교회 세교성전을 섬기고 있는 이부미 집사입니다. 저는 오산침례교회를 통해서 참 많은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친구처럼 언니처럼 저를 사랑해주고 격려해주는 목원들과 성도님들이 있어서 좋고, 늘 주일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은혜 가운데 전해주시는 담임 목사님이 계셔서 좋고, 그냥 우리 교회가 오산침례교회라 참 좋습니다. 올해부터는 제 딸 은하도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교에서 진학해서 어엿한 청년으로 저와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자라가는 딸 은하를 보면서 몸이 약하고 걱정스럽기만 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책임져 주신다는 생각에 흐뭇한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또 우리 오산침례교회가 좋은 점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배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매학기 열리는 새삼성경대학교에서 듣고 싶은 성경과 과목을 선택해서 들을 수 있다는 것이 참 감사했습니다. 솔직히 말씀을 배우고 싶기는 하지만 왠지 공부하려 하면 제 부족한 모습을 들킬 것만 같고 가뜩이나 바쁘고 분주한 삶이 더 힘들어질 것 같은 생각에 쉽게 성경 공부를 시작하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주변에 성경 공부를 권유해 주시는 분들의 격려 덕분에 성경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성경 공부를 2시간가량 강의를 듣고 있습니다. 구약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왕들의 이야기, 선지자들의 말씀들이 처음에는 낯설기도 하고 어렵기도 했지만 점점 2시간이 너무 짧게 느껴질 정도로 참 재미있고 이해가 잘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저에게 사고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저는 축중기라는 무게를 재는데 필요한 축중기계를 배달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전국 각지를 직접 배달하느라 어쩔 때는 너무 피곤하고 힘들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11월 첫날 축중기를 배달하러 가는데 그만 앞차를 들이받는 사고를 내게 되었습니다. 겁이 덜컥 나기도 하고 불안이 밀려왔습니다. 다행히 저나 상대편 운전자는 다치지 않았지만 차가 크게 파손되는 사고였기 때문에 정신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솔직히 든 생각은, 아, 내가 교회에서 하고 있는 일들이 많아서 정신을 다른 곳에 놓고 다녀서 이런 사고가 난 게 아닐까. 성경 공부도 나에게는 부담이 되니까 그만둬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사고 당일 사정을 말씀드리고 성경 공부를 못하게 되었다고 양해를 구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제 마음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사고 가운데 지켜주신 은혜를 생각해 보렴. 어떻게 보면 우리의 생명이 짧은 한순간에 날아가 버릴 수도 있지 않니? 오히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다가 하나님께 가는 것이 더 가치 있는 일이 아니겠니? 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목사님에게 연락해서 다시 성경 공부를 시작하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성경 공부 중에 다윗에 대해 배우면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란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마음을 따라가는 사람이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저도 성경 공부를 다시 시작하면서 그렇게 하나님이 제게 보여주시는 마음을 따라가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동안 성경을 보면서도 좋은 말씀이기는 하지만 체계적으로 정리를 하지도 못하고 어떻게 말씀을 이해해야 하는지도 몰랐던 저에게 왕들과 선지자 강의는 너무나 쉽게 이스라엘의 역사를 이해할 수 있는 유익한 시간이 되고 있습니다. 다른 교회를 다니는 집사님들도 성경 공부를 들으러 오실 정도로 재미있고 은혜가 넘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배우면 배울수록 성경을 읽는 것이 재미있고 이제는 또 다른 성경 과목들도 듣고 싶어집니다. 저희 성경 공부뿐만 아니라 귀한 강의를 진행해 주시는 모든 목사님들에게 감사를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울 수 있도록 강의를 개설해 주신 담임 목사님과 오산침례교회에도 감사를 드립니다. 다른 분들이 저보고 순수하다고 칭찬해 주시는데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순수함을 잃지 않는 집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